안녕하세요. 넘버원하우스 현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안산맛집 물왕리 토방입니다. 주차장 넉넉하니 걱정 마시고요. 2층을 계단으로 올라가야 돼요. 대신에 올라가는 내내 보는 재미가 쏠쏠합니다. 전통적인 인테리어 소품들로 구성되어 있어 눈길을 사로잡습니다. 웨이팅이 좀 있을 수 있어요. 식당 내부로 들어서도 전통적인 소품들이 가득해 요소요소 챙겨보느라고 바쁩니다. 합리적인 가격이라 아주 매력적이에요. 기본찬 구성입니다. 기본찬은 맛도 구성도 조화롭다는 표현이 딱! 밑반찬 셀프바가 있어 먹고 싶은 건 더 갖다 먹을 수 있어요. 정식에 제공되는 영양돌솥밥. 구수한 숭늉 놓치지 않을 거예요. 코다리 조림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많이 맵지 않아 좋았어요. 구수한 청국장 진짜 맛있습니다. 버너에 졸여먹는 갈치조림입니다. 코다리는 이렇게 드세요. 돌솥 영양밥에 청국장 비벼 먹으면 얼마나 맛있게요. 보는 재미 먹는 재미 가성비 맛집 토방. 향수를 자극하는 전통 음식점 토방 추천합니다. 넘버원하우스 연 팀장의 내돈내산에 기반한 지극히 주관적인 맛집 추천이었습니다.